왕은 왜 필요한가? 결단하지 못하는 왕, 명령하지 못하는 왕을 지나 고구려는 다시 질문해야 했다. 그 질문 앞에 선 왕, 평원왕. 서기 6세기 중반, 평원왕은 분열된 궁정 속에서 태어난다. 왕은 약했고 귀족은 강했다. 그는 왕권이 무너지는 과정을 어릴 때부터 보며 자랐다. 평원왕은 침묵 속에서 배웠다. 칼보다 말이, 힘보다 구조가 중요하다는 것을. 그는 어떻게 싸울지가 아니라 어디를 고쳐야 하는지를 보았다. 서기 559년, 평원왕이 즉위한다. 그는 무리한 결단을 하지 않는다. 먼저 듣고 나중에 움직인다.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전략이었다. 평원왕은 귀족을 한 번에 누르지 않았다. 대신 규칙을 다시 세운다. 의례, 관직, 회의 절차. 왕의 말이 다시 기록되기 시작한다. 이 시기, 불교는 단순한 신앙이 아니었다. 그것은 국가를 하나로 묶는 언어였다. 평원왕은 불교를 적극적으로 후원한다. 승려는 사상가였고 조정자였다. 평원왕은 스스로를 절대화하지 않는다. 그는 묻는다. 왕이란 무엇인가? 중국은 북주와 북제로 나뉘어 있었다. 신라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고 백제는 반격을 노리고 있었다. 평원왕은 조심스럽게 외교의 균형을 맞춘다. 대규모 원정은 없었다. 그러나 군대는 다시 정비된다. 지휘체계, 성곽 보수, 국경 방어. 고구려는 다시 움직일 수 있는 몸을 되찾는다. 평원왕은 귀족을 제거하지 않았다. 대신 역할을 제한했다. 모든 권력은 회의로 흘러가지 않도록 다시 중앙으로 모인다. 나라가 조용해진다. 명령이 통하고 반란은 없다. 그러나 이것이 완전한 회복은 아니었다. 제국은 아직 약했다. 평원왕은 안다. 개혁은 한 세대가 아니라 여러 세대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러나 자신에게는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도. 서기 590년, 평원왕이 죽는다. 그의 개혁은 완성되지 못한다. 그러나 의미는 남는다. 평원왕은 고구려를 다시 강국으로 만들지 못했다. 하지만 무너진 상태로 방치하지도 않았다. 그는 붕괴 직전의 제국을 한 번 더 묶어낸 왕이었다.
평원왕 이후 고구려는 다시 거대한 선택 앞에 선다. 개혁의 길을 이어갈 것인가, 힘의 길로 돌아갈 것인가. 다음 왕은 그 갈림길에 선다. 영양왕.